그러면 얼마나 중요한데.
All right. Guys, can I have a second?
이거 영화잖아, 영화.
Alone. I just need to say goodbye.
자키 위에.
We tight.
스모커 앞쪽에. 하나 더.
머쓱.
We are the kings of the world!
갑시다.
부모집도 좀 들키기.
Let's get across the parking lot.
Let's try the entrance.
안돼.
그렇지. <laughs> 왜 잡혀?
하더.
<laughs> 왜 잡힌 거야?
스모커 못 잡았어요.
<laughs>
진짜요. 잘 나가는 서든어택의 후속작인데. 손 미쳤겠지?
치료 여기.
적은 살아있다.
Here you go, man. Look at this.
와! 와!
어, 뭐야.
<laughs> 맛있다. <laughs>
Hey, could y'all cover me? I gotta heal.
저분은 좀 맛이 없어졌는데. 근데 그쪽이 이긴 것 같거든요?
Reload.
맞았어?
저 부머랑 spitter 주고 있어.
들어오긴 했.
제압 하나도 안 주고.
아.
탱크가 나오나? 왜 이렇게 템을 자주 주지?
Sounds like one of them smoker bitches.
스모커 위에 살아있음. <laughs> 아이 씨가 <laughs> 아니 나 방금 기름통 그냥 던진 거였는데.
아니, 왜 하나도 안 맞아. 이
저 고립이에요. 오케이.
아니?
아, 헌터 걸렸어요. 헌터 잡힘.
여긴 아무 일도 없어요.
님들아 저 봐줘야 돼.
여긴 아무 일도 없어요. 여긴 아무 일도 없어요.
저 죽어요. 저 죽어요.
여긴 아무 일도 없어요.
저 죽어요.
여긴 아무 일도 없어요. 여긴 아무 일도 없어요.
<laughs>
아무 일도 없다니까. <laughs>
야, 앞에 같이 갔던 한 명 로셸 아니었어?
아니, 중간에 뒤로 뺐어요. 그 자키한테 어그로 끌려 가지고.
그렇구나.
자키 구해주겠다고.
조끼 맞은 건 봤는데 부모 안 맞은 분들은 좀 슬프네요. 왜 그랬을까? 야, 우리 팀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?
일로 오세요 로쉐.
<laughs>
일로 오세요 로쉐.
야, 우리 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그래, 최대한 달려. 그냥 최대한 달려 그냥. <laughs> 점수라도 벌자. <laughs> 여기 답이 없다 이제. 좋아, 됐어.
우리 에지오가 당신을 해치웠습니다.
좋아, 됐어. 2점 더 벌었어. 2점.
역시 우리 에지오야.
<laughs> 2점 더 벌었어.
헌터 물렸어요. 나이스. 으악 찾아.
와우! <laughs> 잘했다. 진짜 잘 막았다.
이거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뒤에 탱크.
와, 진짜 잘 맞았다. 와. 까비. 까비 까비.
탱크 죽었어. 에드버거님 물렸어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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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제가 회복. 와.
아니 그걸 갖다 봐.
You're gonna want to make peace, my man. You go down again, and you ain't getting back up.
<laughs> 주먹으로 패지. <laughs> 너무 아깝다.
Hey, thanks, man.
그래서 들어가자.
오, 맛있다. 오, 맛있다. <laughs> 웬일이야, 웬일이야. <laughs> 웬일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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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
Oh, I don't know.
서로를 못 보는 이.
웬일이야, 웬일이야, 웬일이야.
Hey, reloading, chill out.
이 와중에 뒤 조용해서 이상해서 쳐다봐서 살았어.
웬일이야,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진짜 뭔 일이야.
놀랍다.
뭔 일이야, 뭔 일.
Hey, we might need. Good to go.
뭐임?
빰빰빰 빰빰빰.
어라? 들었는데 어떡하지?
탱크님 여기입니다. 그렇지.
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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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왜 탱크야? 비어를 잡아야지. 아니, 비어를 잡아야지. <laughs> 왜 저 사람 백날 다운돼봤자 비어 못 비어 우리 죽어. 우리 져. 오케이, 확킬. <laughs> 닐림 진짜 <laughs> 닐림 진짜 울고 싶겠다 진짜.
Don't mean to be picking on you, but y'all look like shit.
<laughs> 아, 너 마음 급했어. 아니, 마음이 급해. 거기서 왜 spawn해, smoker가.
급하게 하셔야 됩니다. 아이고. 헌터 아이고 끝났다.
그렇지. Smoker. 아니, 아, 진짜.
아이고.
게임 망했어.
아. 아.
<laughs> 탄약 있는 줄 알고 <laughs> 그냥 왔는데.
아 큰일 났다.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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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그걸 누르면
갑니다.
환장하겠네.
오 저런 게 있군요. 어라?
아니, back 하라는데 그걸 왜 누르는 거야 진짜. 이게 지금 뭐하는 게임이니 이게 지금.
오 드리블.
이게 지금
그냥 죽이라고요?
<laughs> 게임 개판인 거 봐.
아 예.
<laughs> 게임 진짜 개판인 거 봐.
알리스. 아 불질렀다.
이번 왜 트롤 하시나요? 피자님 저 봐줘. 아, 진짜 터트리지 좀 말라고. <laughs> 아, 진짜. 아, 환장. <laughs>
<laughs>
아니, 진짜 로셸은 왜 먼저 가가지고 무슨 혼자 롤 돌고 있고.
로 로셸 누군가 했네.
이게 뭐하는 게임이야.
어? 어라?
<laughs> 야, 10점 차야, 10점 차, 미친. 야, 우리가 졌어, 심지어.
네?
아니, 진짜 오늘 왜 그래? 아니, 기본적인 것도 못하는데, 오늘? 진짜? 정말, 아니, 화를 내가 정제해서 <laughs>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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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데 왜 게임을 던지려는 것밖에 안 보이는 의도로 게임을 플레이하냐고.
내놈!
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
<laughs>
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거냐고.
내놈! 이슬갈!
분노를 일으키는. <laughs>
이슬갈! 그 배를
내가 진짜 그 분노를 정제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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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냐고. 내가 무서워?
왜 누르는
<unintelligible>
어?
게야?
순수하네 순수.
왜 먼저 가서 먼저 죽는 게야?
아니 씨. 아니 그 살릴 수 있는 순간에도 내가 부모 밀쳐놨는데요. 누운 사람이 부모 터트리질 않나. 어?
어 화날 만해요 근데 그거.
애초에 탱크 온다고 백하라고 했는데 그 버튼 누르고 씨 무한웨이브 활성화 시켜놓고 지 혼자 달려가서 혼자 죽질 않나 진짜.
네.
뭐 하자는 거야 이거. 씨. 아니 그리고 내가 모르는 사람 newbie면 내가 이 말도 안 해요.
있는 자리에서 나중에 팔굽혀펴기 실패하십시오.
내가 newbie야 님들이 알 거 다 아는 사람들이 왜 그러는 거냐고. <laughs> 아니.
<laughs>
<laughs>
음.
진짜 오늘 닐 진짜 오늘 닐 잡는 날이다.
탱크 커버도 해 줬잖아. 특점도 잡아줬잖아.
으아.
Born ready. Thanks. So
아우 부모 잘 쓰네. 되는 게 없는데? 뭐가 뭐야? 누구 끌려간다. 아이고 나 물렸다. 개판이다. 비어스 물렸어요. 도와줘.
그렇지! <laughs> 3인분 한 번 더.
가줘.
뭐야? 뭐야? 나 왜 죽은 거야?
어.
<laughs> 나 왜 죽은 거야?
와, 나 갔다.
아, 끝났다. 자, 우리 이제 올생존 해야 돼요.
아이고.
<laughs> 이제 올생존을 해야 돼요, 우리.
네. 아, 그래요? 자신이 없는데? 일단 뭐.
<laughs> 뭐 하냐고. <laughs> 진짜. 갑시다. 엄마 잡았나봐. 안 잡았네? 살아있었네?
아이, 거기서.
아드 빨아, 아드 빨아. 황마님 아드 빨아. 마셔. 마셔, 마셔. 오케이. 그렇지. 아.
아,
후.
부모.
와. 까비.
No. 뭐야. 오. 이. 실림 오케이, 이거.
아.
아이고. 뭐 참사 났네. 리브를 겁나 잘하시나봐요.
저기 누워있는 사람, 누워있는 사람. 까비.
파이프방 같은 거 하나 있었으면 참 좋겠네. 터트리면 안 되는 거 터진 느낌.
<laughs> 이거 씨. <laughs> 야, 이거 비어님 죽겠는데? 불지옥이다, 불지옥. 인페르노다, 인페르노.
정글 인페르노 2024.
살린다, 살린다.
지금 다운됐어요. 실림 물렸어요. 실림 헌터한테 물렸어요. 정면 저 아이고.
진짜 비명소리 진짜. 바로 봐. 와.
참 내 탓이. <laughs>
와. 야, 이거 모른다. 이거 우리가 잘해야 돼, 근데. 이거 우리 끝까지 가야지 이거 뒤집어요. 아직 점수차가 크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. 내려가지 마. 오케이. 탱크 나왔을 땐 말고. 탱크 나오면 내려가 되는데 위치 확인하고 내려가. 와, 왜 이러는 걸까 진짜. <laughs>
오.
왜 미리들 올라오고 그럴까. 여기서 탱크 맞으면 날아가서 죽는데, 즉사하는데. 엔간하면 아래에서 상대하는 게 좋은데 왜 내려간 걸까. 아, 왜 올라오냐고 도대체가. <laughs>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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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엔간해서 아래에서 싸워.
아하, 이걸 어떻게 해야 돼.
아니 자꾸 왜 내려가는 거야 근데? 탱크 나오지도 않았는데. 아, 죽었네. 왜 이러 씨.
아, 어렵네.
끝나고 할게. 끝나고 살릴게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이고.
오케이, GG. 아니, 이거 안에서 있었으면 누워도 괜찮아요. 어, 승리했어. <laughs> 어, 이겼다. <laughs>
같이.